안녕하십니까, 삼대장입니다.
쌍.
이 기사.
네.
점심까지 뭐 어때? 매출.
예?
점심까지 어떠냐고 매출.
점심까지 외출? 뭔 말이야?
아이씨, 야, 지금 기사식당 왔잖아.
아, 진짜. 방송 왜 하냐?
점심까지 외출이 뭔 말이야?
매출, 매출.
아, 매출 어떠냐고?
그래. 저희 기사식당. 기사식당 하면 굉장히 가성비가 높고 굉장히 맛있고 그런 식당 유명하죠?
네, 맞아요. 거기는 이제 기사 말고는 이제 마법사는 못 들어가죠?
주로 이제 흑기사나 또는 성기사, 창기사.
네. 네. 궁금해요. 저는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. 가서 뭐 맛과 가격이 어떤지 한번 들어가봐서 확인해 봅시다.
네.
오케이.
자, 저희가 갈 곳은 솔샘길 기사식당. 오, 보통 기사식당 하면 이렇게 불백구이가 있어요.
오,
불백.
불백.
이제 가방을 이제
그건 진짜 좀 아니다.
네.
가자 그냥. 네. 안녕하세요. 오, 일단 저렇게
저기서 직접 구우시네?
직접 구우고 계세요. 오. 저희 낙지 하나, 불백 하나, 제육 하나, 김치찌개 하나요. 아, 그리고 순두부도 하나 주세요. 네, 5개.
네.
자, 다 나왔는데 일단
김치찌개답게 저 용기가 굉장히 작은 냄비라고 하죠.
이걸 뭐라고 하죠? <laughs>
네.
아무튼 뭐 고기랑 두부랑 다 들어갔고요.
네.
그 이거.
이게,
요거는 이제 저희가 낙지볶음이랑 제육볶음을 따로 시켰는데 그걸 한 번에 합쳐주셨어요.
와.
네.
그리고 이거 순두부. 야, 알찹니다.
탱글탱글하네요.
그 마지막으로 불백
이게 굉장히 자신 있어 하시는 것 같아요.
연탄으로 구웠습니다.
고기가 이제 굉장히 얇고 먹기 좋게 되어 있어요.
근데 약간 당황스러워요.
좀 적어 보인다?
네.
그러니까 한 끼 먹는 양인 거죠? 한 명이.
그렇죠. 예. 그리고 일단 수많은 반찬들, 김치, 뭐 마늘 양념한 거랑 깻잎, 쌈장, 꽁치, 그리고 시금치까지.
본격적으로 드셔보시죠.
저는 이제 밥을 안 먹고 왔기 때문에 개 털어버릴 거예요.
다 털어버린다고?
근데 이게 용기들이 다 작은 스타일이네.
아, 겁이 좀 많나 보다.
용기가 없다? 저도 불백군도 좀 먹어볼게요.
네. 저는 제육과
맛있다.
간장 양념 베이스의 그거인 것 같아요.
한번 드셔보세요.
떨어져.
아, 맛있네, 불백. 시금치. 이런 걸 많이 먹어야 돼, 시금치. 그래야 힘내서 더 이제 일을 할 수 있죠. 뽀빠이, 뽀빠이. 드실?
안 드시. 아, 낙지도 낙지로 치면 굉장히 우량아예요.
오.
굉장히 통통합니다.
문어 같네, 문어. 야, 실하다, 낙지. 이렇게 총 얼만가요?
한 37,000원?
8, 8, 8.
그렇게 싼 건 아니네?
어차피 다 혼자 오셔가지고 보통 1인분을 드시다 보니까 혼자 밥 한 공기 먹기에는 뭐.
네.
밑반찬도 많이 나오고 밥에다가 이렇게 불백 올려 무려 2장.
이게 두 장 먹기 쉽지 않은데. 전 이런 초밥 스타일로. 이렇게 먹고 김치찌개 한 입 하면 이러면 힘 나지.
그 전체적 음식의 맛이 간이 강하다기보다는 좀 더 담백한 편에 가깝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짜고 너무 맵고 하면은 먹고 나서 뒤가 개운하지가 않아요.
아,
맞아.
먹고 나서 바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꽤 담백한 편이야.
그렇지. 얘는 어때?
생긴 건 되게 맵게 생겼는데
그러네. 맛있다.
무가 맛있다고?
뭐가 달달해요.
아, 그거 한 입에 다 그냥. Let's go.
이런 걸 이제 무한 도전이라고 합니다. 예.
오. 오. 맛있나요?
우와.
순두부도 갑니다. 순두부 나이스. 자, 이거 아시죠?
야, 이거 깻잎 맛있다.
짱 맛있어, 깻잎. 형 깻잎?
형 깻잎 안 먹어?
전 이렇게 갑니다. 이렇게 불백 깻잎.
불깨.
김치 국물까지.
저도 불깨. 야, 불깨 맛있다. 불깨 오진다. 먹어볼래요?
불깨 나도 한 번 더 간다. 마지막이네. 하나 더?
이거 하나 더.
사장님 여기 불백 하나 더요. 아, 불깨 지렸다. 와, 계란이다, 계란.
불백, 불백.
밥 하나 더 드려요.
아, 밥 하나 더 주세요.
네, 불백 여기.
아, 이런 게 나왔을 때 이제 불백 is back 이렇게 합니다. 불백 is back.
저도 예전에 이제 일용직 많이 다닐 때 방학 때 어르신분들 이런 데서 식사했거든요.
네.
자칫하다가 정치적 성향이 안 맞는 분들끼리 이제 싸움도 나고 그럽니다. 예, 육탄전까지 벌어질 수 있어요.
아,
멱살잡이?
예.
조심해야 됩니다. 그런 의미로 저는 이제 이 불깨.
평화를 위해서.
예.
예.
진짜 맛있다. 이거 한번 보여줘. 어떻게 먹은 건지.
최고의 조합이야. 이게 있잖아요.
네.
깻잎을 이렇게 감싸. 밥이랑 고기를 같이 감싸 이렇게.
와, 씨, 미쳤다.
그래서
와.
밥 좀 더 있나요? 밥도둑이네. 전 밥 두 그릇 반째입니다.
기사식당이 아니라 도둑식당이네.
그러니까 기사도 아니고 마법사도 아니고 도적이었다.
아하.
앵콜이 쇄도해서 한 번 더. 야, 씨.
끔찍한 혼종 만들어 본다. 낙지, 깻잎, 밥.
와.
돼지 같아요?
야, 순두부 한 입 떠먹어야지, 이때.
아.
저 돼지잖아요. 저는 좌식에 잘 못 앉아요. 다리가 금방 저려요.
아, 맞아, 맞아.
하체가 굵다 보니까 공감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. 근데 내가 먹어본 깻잎 중에 이거 top 3 안에 들어.
야, 깻잎 맛있다.
그러니까 뭐 불백이 최고다 뭐 이렇게 말씀들 하시지만 깻잎이 최고였네요, 사실은.
네.
근데 불백이 있어야 비로소 빛을 발해요, 깻잎이.
그렇지.
이거 메뉴로 팔아야 돼.
이런 걸 시너지라고 합니다.
아유, 옛날 얘기하면은 그래도 젊어지는 거 아닙니까? <laughs> 그 시절 좀 가잖아요.
굉장히 굉장한 명언이 나왔습니다. 지금. 옛날 얘기하면 뭐해?
한 분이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들으시던 분이 있는데.
옛날 얘기를 하면 젊어지지. 그 시절로 돌아가잖아.
주고 받은 거네요.
수준 높은 만담이에요.
어르신들 말씀 속에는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그런 교훈들이 담겨 있는 거예요.
뭘 배울 수 있었나요?
그 마인드.
옛날 얘기를 하면 젊어지진 않는다.
네.
전 이걸 배웠습니다.
아, 약간 부정적인 걸 배우셨네요.
네, 저는 그쪽에 좀 더 힘이 실려요.
전 긍정적인 거.
마치 그 시절로 돌아가니까 순간 젊어진다.
순간 젊어진다.
마인드가 젊어진다.
공자와 노자.
전 소크라테스와 플라톤인 줄 알았어요.
그게 여기 솔샘 기사식당 안에서 벌어지는 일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 아고라예요, 아고라. 버거워요, 저는. 계속 듣기가.
수준이 낮아서 네가?
그릇이 작으니까 넘쳐 흘러요. 불백 하나만 더 먹어도 될까요?
네, 전 여기까지.
불백 맛있다.
저 불백 하나랑 이 깻잎 좀만 더 주세요. 하나 더?
아니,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?
<laughs> 형님은 쥐지?
아, 저는 오늘 아침을 좀 든든하게 먹고 나왔더니
아침 안 먹고 갔다고 하지 않으세요?
아, 아까 거짓말했네.
둘 중에 하나만 편집해요. 지금 이제 저희의 수준을 한참 뛰어넘는 대화가 오고 가고 있어요.
대화에 귀 기울이고 계셨네.
또요?
전쟁통의 피난, 그 시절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.
라떼는 말이야네요.
그 시절 이야기를 이제 덤덤하게 웃으시면서.
이제는 웃으면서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로. 예.
초월하신 거죠, 이제.
예, 형, 그 어르신들에 대한 리스펙이 묻어나네요, 오늘 꽤.
왜?
<laughs> 어울리지 않게.
뭔가 그 표정에서 느껴져요. 아, 이분은 나랑 같은 경지에 있는 사람은 아니다. 네.
아,
저기 한번 가보세요.
어디요?
종로에 이제 파고다 공원이라고.
거기 가면 많이 느낄 것 같은데요?
아, 거기 가면 가슴이 막 막혀가지고 쓰러질 것 같아요.
유튜브 안 할 것 같은데? 통달해서?
그니까.
세상의 이치를 통달해서? 아, 불백이다.
아, 감사합니다.
세 번째 불백. 아, 잘 먹겠습니다. 근데 먹다 보니까 한 접시에 좀 많네요, 고기 수가.
한 공기 먹기에는 충분해. 제가 또 방금 파악한 게 있는데 아무리 통달한 초월자들일지라도 뒷담화 문화가 있어요.
저도 들었어요.
그 새끼 아주 악질이라고. <laughs> 수천 년 역사를 함께해온 뒷담화 문화였습니다.
오졌다.
이 달팽이 봐라, 달팽이.
어,
이 여사, 달팽이 봤어, 못 봤어?
오.
굉장한 순수함까지 아직 간직하고 계시는 걸 보니 뭉클합니다. 어떻게 보면 그 한낱 미물일 수 있잖아요.
그렇죠.
그런 걸로 보시면서 이제 손에 즐거워하시는 모습 제 스스로 반성하게 됩니다. 이것이 이런 구수한 기사식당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분위기 아니겠습니까?
이 와중에 마지막 끝내겠습니다.
네.
야, 전 벌써 다 먹었어요.
이렇게 해서
이야, 확실하게 끝냈습니다. 아주.
이거 몇 그릇 먹은 거야?
오예.
7그릇 먹었네.
저는 근데 기사식당 콘텐츠 마무리하면서 느낀 게 제가 이렇게 먹을 수 있었던 이유가 배가 고파서가 아니에요. 머리가 그동안 그 지식, 그리고 철학 이런 거에 너무 굶주려 있었어.
음. 아,
그래서 그렇죠.
그래서 여기에 담아서 먹었다?
그래서 지금 배가 부르지가 않아.
플라톤과 소크라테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
사실 저희는 근데 소피스트 쪽에 가깝죠?
<laughs> 그렇죠.
네. <laughs> 아무튼 그래가지고 기사식당에서 구수하게 한상 해보았습니다.
아, 정말 맛있었고 저희가 뭐 생각했던 가성비 이런 건 아니었어요.
맞아.
확실히.
그건 아니었는데 생각지도 못한 걸 얻어갔어.
<laughs> 그래서 가격을 올리신 것 같아요.
네. 아, 그거를 이제 부가가치세에 포함하셔가지고.
아, 그거까지 포함하면 굉장히 가성비 좋은 거예요.
그렇지, 그렇지.
현인들의 얘기를 들을 수 있잖아.
<laughs>
오늘의 굉장히 숭고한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배도 머리도 두둑히 채워갑니다.
네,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.